안녕하세요. 제주 설레임입니다. 제주시 조천읍 함덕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무거버거 수제 햄버거 식당에 왔어요. 이 층 건물 앞과 잔디 정원이 있는 건물 뒤편의 야외 테이블에서 함덕 서우봉 해변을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답니다. 건물 일 층 주방과 카운터, 실내의 자리는 비좁은 듯한 느낌이 들지만 이 층 커다란 창문을 통해서 보여지는 에메랄드빛 바다 전망이 좋았어요. 일 층에서 감자튀김과 탄산음료가 함께 나오는 마늘버거와 당근버거 세트를 주문해 보았어요. 두툼한 소고기는 잡내가 없어서 좋았고요. 맛과 향이 강하지 않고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아이들이 먹기에도 안심이 될 것 같았어요. 추가 마늘과 당근 토핑이 있었으면 바램도 생겨봅니다. 지금까지 제주 설레임이었습니다.